안녕하세요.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플래처입니다. 자, 오늘은 어, enum과 data clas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알아볼 내용은 data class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한다고 하면은 layer를 좀 나눠서 기능 구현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 layer 간 데이터를 전달하기 위해 우리는 디티오라고 하는 객체를 생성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코틀린에서는 이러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data class라는 걸 별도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클래스를 사용하게 되면 여기에 적혀 있는 method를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씩 method가 무슨 기능을 하는지 살펴보면 좋긴 한데요. 제 생각에는 저것들을 지금 굳이 알아야 할까 하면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아, 저런 기능들을 제공하는구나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리면은 equals와 hashCode 저 두 개의 method는 이 data class들이 각각의 값들이 같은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사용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getter와 setter는 이 data class 객체가 어떤 값들을 갖고 있는지 그 값을 우리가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가져오거나 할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oString은 거기에 있는 값들을 하나의 문자열로 변형해서 우리가 쉽게 값을 보기 위해 만들어주는 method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copy는 data class 복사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component n은 앞으로도 몇 번씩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저 n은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붙는 숫자를 의미합니다. 이 객체 안에 있는 어, 어떤 필드들이 있을 거잖아요. 요 값들 중 몇 번째에 뭐가 있냐를 찾아보기 위해서 사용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면은 어려워지는 내용들이 있어요. 뭐 동일성 뭐 이런 것들 얘기하면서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지금 기초니까 그것까지는 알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하니까 이거는 생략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data class 어떻게 만드냐? 자, 코틀린에서는 엄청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아래에 제가 만들어 놓은 코드처럼 클래스 왼쪽에 데이터라고 하는 키워드만 넣어주면은 data class가 됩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 이름 오른쪽에 괄호 안쪽에다가 우리가 어떤 값들을 주고받을 건지 그것들을 선언만 해주면은 모든 것들이 끝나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data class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열거형 클래스라고 불리는 우리가 보통 enum 클래스라고 부르는 녀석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data class랑 어, 얼추 비슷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어떤 범주 안에 들어가는 한 큰 카테고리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값들이 있을 거잖아요. 만약에 신호등 이러면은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뭐 이렇게 해갖고 세 가지의 status를 관리한다. 뭐 이런 것들을 볼 수도 있고 범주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상수의 값들을 관리하기 위해 만드는 클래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enum 클래스 왜 사용하냐? 코드가 꽤 단순해질 수 있고요. 가독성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instance 생성과 상속 등을 방지하고 타입 안정성을 보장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부분보다는 제 생각에는 코드가 단순해지고 가독성이 좋아진다는 이 이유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이게 구십 퍼센트 이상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해요.
자, instance 생성, 상속 이런 것 방지하고 타입 안정성 보장한다고 하는데 안 쓰면은 저거 보장 무조건 그냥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럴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여러 사람이 같이 개발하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는 enum 클래스를 쓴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거는 사실 이론적인 내용이고 우리가 기초 강의를 하고 있는 거니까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는 코드가 단순해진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왜 간단해지는지는 이따가 코드 보면서 뭐 예제가 얼추 맞을 것 같아요. 그 정도 예제로 만들었으니까 왜 그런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num 클래스는 어떻게 만드냐? 얘는 아까 data class는 데이터라는 키워드를 붙였잖아요. Enum 클래스는 enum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값들을 관리할 건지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의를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중괄호 안쪽에다가 우리가 관리하고자 하는 상수들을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컬러라고 해서 빨간, 노랑, 초록, 파랑 뭐 이렇게 저는 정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라벨과 코드라는 값을 관리한다고 여기다 선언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두 개의 값들이 들어가는 건데요. 그래서 red는 그냥 이거 소문자 red 이런 것들 쓸 일이 있, 있을까 하면서 이제 라벨을 먼저 붙여놓는 거고요. 그 다음에 코드라고 해서 이런 우리가 흔히 쓰는 색깔 코드를 넣어준 겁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어, 우리가 원래는 이 값이 필요한 거예요. 이 코드 값. 이거를 우리가 어디에다 넣어줘야지 이 지유아이 우리가 쓰는 뭐 graphic user interface 안에 이 색깔들을 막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red라고 입력했을 때 그게 제대로 동작하는 이유는 그 red라고 하는 그 값으로 우리가 enum 클래스를 관리하고 있을 거예요, 내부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드들이 자동으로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red라는 거를 color 점 red 이렇게만 해주면은 여기 있는 red하고 라벨하고 코드 이런 값들을 모두 다 바로바로 가져다가 쓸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보기 싫은 가독성이 떨어지는 이 코드들을 이 안에서는 안 봐도 되잖아요. 이게 가독성이 높아진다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우리가 각 타입마다 좀 함수를 구현해서 기능을 동작하게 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이따가 예제 코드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data class와 enum 클래스 이 두 개를 살펴봤는데요. 그 외에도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클래스 타입들이 참 많아요. 근데 그것들을 제가 지금 다뤄야 할까 말아야 될까 좀 고민이 됩니다. 사실상 안 써도 되는 녀석들이에요. 아, 물론 쓰면 좋겠죠. 근데 안 써도 우리가 모든 것들을 구현할 수 있으니까 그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이미 배웠으니까 굳이 배워야 할까? 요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론 강의는 여기서 한 한두 개 정도 더 나가고 그 이후에는 바로 이 코틀린을 활용한 Spring Boot 강의로 넘어갈까 합니다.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고급 과정으로 해서 어, Spring Boot를 다루면서 우리가 좀 놓쳤던 것들, 그런 것들을 거기 안에다가 포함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뭐 이론 강의는 그 정도의 스케줄을 지금 갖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코드도 같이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로 넘어왔습니다. 자, 오늘 볼 내용은 이 패키지 안쪽에 있는 data class라고 하는 패키지와 enums라고 하는 패키지를 볼 예정입니다. 먼저 data class 샘플부터 볼 건데요. 제가 이 위에다가 클래스 두 개를 선언해 놨습니다. 자, data라고 하는 키워드가 붙어 있는 data class 하나와 그리고 data 키워드가 붙어 있지 않는 일반 클래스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main method 쪽에서 여러 코드들을 좀 구현을 했는데 실행을 한번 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 no data class sample이라고 해서 두 개의 클래스를 생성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데이터 일이라고 하는 녀석과 데이터 이라고 하는 녀석들에게 각각 instance들을 넣어줬습니다. 이때 우리가 생성자 초기화를 위해 이런 값들을 넘겨주고 있는데 데이터 일과 이는 동일한 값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프린트를 해보면서 각각 클래스가 어떤 정보들을 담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런 예제 코드를 만들었는데요. 자, 먼저 이 두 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ashCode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한 건데요. 이 hashCode는 음, 쉽게 생각하면은 이 클래스의 주소를 출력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그 정도로만 알고 가도 무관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같은 값을 갖고 있긴 하지만 이 두 개의 객체는 다른 주소에 등록되어 있다. 그러니까 각각 메모리를 점유하고 사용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넘버들이 다르구나 라는 것을 봐주시면 되고요. 아, 일반 클래스는 이런 상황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과 이를 equals, equal 두 개를 써서 동일한지를 체크를 하는 건데, 자, false라고 하는 답이 나왔습니다. 자, 이 두 개는 같은 값을 갖고 있긴 하지만 이 두 개의 객체는 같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다르다라고 대답을 해주는 겁니다. 아, 이런 거구나. 자, 왜 그런가 하면은 위에서 이 hash code 다른 것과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데이터 일에서 toString이라고 하는 것을 또 method 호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Studio Around Hub Kotlin Data Class no data class sample이라고 해서 요 녀석의 이름이 출력이 되면서 이 오른쪽에 이렇게 붙었죠. 이게 이제 객체, 얘도 이제 객체 고유 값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출력되는구나. 사실 우리가 toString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했을 때는 이런 값들을 기대하면서 출력하는 건 아니에요. 이 안에 name은 플래처고 age는 십이야 라고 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toString을 호출하는 경우가 더 많을 텐데요. 여기서는 toString이 제대로 이 안쪽에 구현이 되어 있지 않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data class 샘플을 이제 또 instance를 생성을 해보는 예제입니다. 데이터 삼 번과 사 번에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도 동일하게 값을 넣어줬습니다.
자, 이때는 일반 클래스와 data class의 차이들을 보면서 이제 보시면 돼요. 자, 똑같이 hash code를 출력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일한 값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 요거는 이 값들이 같으면은 우선은 다 같은 객체로 인식을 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사를 또 동일한지를 체크를 합니다. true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봤을 때 우선은 equal 두 개를 쓰는 요거에 대해서 조금 뭔가 어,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equal, 아, equal이 아니죠. data 사 이렇게 하면요, 얘랑 얘랑 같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equals를 쓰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데이터 삼, 사 번 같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까 일반 클래스에서는 false가 나왔죠. 여기에서 이제 차이가 있구나라는 것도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oString을 또 호출했습니다. data class sample, name은 플래처, age는 십이라고 하는 값이 들어있다라고 toString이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고 있죠. 아, data class는 이게 기본으로 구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값들을 얻을 수 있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자, component 일, 이, 이거 아까 말씀드린 component n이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체크하는 건데요. 자, name, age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요 순서를 따라가요. 여기서 선언되어 있는 순서를 따라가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 보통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지는 않겠죠? 우리가 보통 이런 component n 같은 녀석들을 쓸 때는 어, reflection 같은 그런 컨셉들을 좀 이해하고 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어떤 동, 공통적으로 쓰고 있는 이 클래스를 상속받고 있는 그런 구조에서 어, 얘가 동일한 거를 이제 상속받고 있으니까 component 일을 양쪽에서 걸고서 equal 뭐 이런 체크들을 했을 때 무조건 같은 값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케이스에서 사용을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정도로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아까 장표에서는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자, value 괄호 열고 name과 age를 괄호로 감싼 다음에 equal data 삼 이렇게 하면요, 우리가 이런 걸 구조 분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 분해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되고요. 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얘가 갖고 있는 이런 값들이 지금 어떤 객체에 감싸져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객체 안에 이 값들을 담겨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구조를 분해를 해서 우리가 name과 age를 찾을 수 있으면 여기 값들을 넣어줘 라고 하는 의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 출력을 했을 때 플래처와 십이 잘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copy입니다. copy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하면요. 자, 지금 여기 데이터 오, 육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카피를 쓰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이 안에 있는 값들을 우리가 복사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할까봐 사용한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삼에 카피를 하면요, 이 데이터 오에 그대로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데이터 삼과 오를 또 equal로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랬을 때 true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삼을 카피를 하면서 이쪽에 named argument죠. 자, 이런 식으로 name은 이걸로 바꿔줘 명시를 해서 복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데이터 오와 육이 또 같냐 하면은 데이터 삼하고 육하고 같냐, 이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로 바꿨기 때문에 여기서는 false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부의 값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다른 객체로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와 육을 각각 출력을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의도한 대로 모두 잘 출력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게 거의 이제 data class를 사용하고 있는 모든 기능들을 보여드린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 안에 더 있긴 한데요. 이 정도면은 웬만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 봤다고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data class 봤고, 자, 그 다음 enum class입니다. 자, enum class도 제가 몇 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 우리가 enum class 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클래스가 하나 있어요. 안 써보신 분들이 있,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만 하고 넘어가지만, 우리가 어떤 response entity 같은 걸 만들 때 거기서 status를 같이 넘깁니다. 만약에 우리가 HTTP 그런 요청을 하게 되면은 이백으로 뭐 return이 온다든가 사백으로 return이 온다든가 뭐 이런 식의 우리가 응답값들을 받아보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관리하는 그 값들, 이백이냐 사백이냐 사백일, 사백이, 사백삼, 뭐 오백, 삼백 뭐 이런 것들, 이러한 status들을 관리할 때 우리는 HTTP status라고 하는 enum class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프링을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미 그것들이 좀 익숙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어, 비슷하게 만든 겁니다. 어쨌든 여기서도 그 비슷한 것들을 볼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 enum class 컬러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HTTP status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우선 컬러에 대한 예제부터 먼저 시작될 건데요. 여기 있는 main method에서 좀 보겠습니다. 이건 아까 제가 장표에서 복사해 놨던 내용인데 어떻게 출력됐는지 먼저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color 점 red 하면은요, 여기에 우리가 red, yellow, green, blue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놨기 때문에 쉽게 아, 얘는 지금 red를 받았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출력하게 되면요, 여기에 있는 이 red라고 하는 대문자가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라벨은 여기에 있는 이 라벨과 코드를 의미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여기에 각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라벨과 코드가 각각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color code list라고 해갖고 이 enum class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values라고 하는 method를 활용해 본 겁니다. 이걸 하게 되면은 컬러라고 하는 클래스가 갖고 있는 상수 리스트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그것들을 하나씩 출력을 해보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red는 이 코드고 yellow는 이 코드, green도 얘 코드, blue는 이 코드야 라고 하는 리스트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은 HTTP status라고 하는 enum class입니다. 얘도 그냥 저도 비슷하게 그냥 라벨과 코드라고 그냥 정의를 해놨고요. 자, redirect는 삼백 번대, bad request, 그러니까 client request의 실패가 사백이죠. 그 다음에 internal error, server side error죠. 요거는 이제 오백 대로 우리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값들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여기 있는 것처럼 관리를 해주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렇게 override 해갖고 여기에 abstract 함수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같은 enum 클래스 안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요걸 하나 정의해 준 후에 함수들이 어떤 값들을 뱉어야 되는지 이것들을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상수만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각 상수마다 또 어떤 기능들을 또 구현할 수 있거나 뭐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state, 에이치티티피 status 투라고 하는 클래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서 달라지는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abstract fun이 있었는데 여기는 인터페이스로 빠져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여기서 그걸 상속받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코드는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abstract fun으로 관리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인터페이스로 별도로 뺀 다음에 상속받아서 그것들을 각각 overriding 하는 방식으로 구현하는구나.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구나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넘어가서 자, 여기서는 똑같습니다. 이제 에이치티티피 status 점 하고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자, 지금까지 뭐 이렇게 봤을 때 이 enum 클래스는 우리가 뭔가 생성자에다가 뭐 값을 넣어주거나 하는 것들이 없다라는 것을 먼저 어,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바로 얘 클래스 적은 다음에 점 찍고서 값들 가져오면 되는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bad request 이런 식으로 나오고 뭐 라벨 코드 각각 위에서 봤던 거랑 동일하죠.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거고, 다음은 여기에 bad request와 internal error에 대해서 is server error, 서버 에러냐 뭐 이런 식으로 method를 만든 건데 각각 호출했을 때 false true로 나오고 이 여기는 에이치티티피 status 투라고 하는 클래스죠. 얘도 똑같이 호출했을 때 동일한 값이 나오는, 아, 이게 방법의 차이구나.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뭐 이런 차이만 보여드리려고, 기능상 차이는 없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예제 코드를 좀 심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enum 클래스를 사용하는 모든 방법들을 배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사실 몇 개 더 있긴 합니다. 근데 굳이 몰라도 돼요, 지금은. 나중에 알게 되면은 아, 지금까지 계속 이제 enum 클래스 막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 새로운 걸 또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에다가 또 색칠만 조금 더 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때 이해하시는 게 좀 더 빠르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코드로 보여드릴 내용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이나 아니면 디스코드 채널 들어오셔갖고 질문을 언제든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은 코드 리뷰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